슈퍼주니어의 히트곡 미이나, 보나마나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1억 뷰를 돌파하며 원조 한류제왕 다운 면모를 입증했다. 슈퍼주니어의 미이나 뮤직비디오는 금일 27일 오후 2시 기준 유튜브 조회수 1억 뷰를 달성, 이는 현재 약 1억 4천만 뷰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MR 심플, 미스터 심플 뮤직비디오에 이어 두 번째 1억 뷰 돌파 뮤직비디오로 슈퍼 주니어에 대한 글로벌 음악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을 다시 한번 실감케 하는 대목이다. 특히 미이나는 2010년 5월 발매된 슈퍼주니어의 정규 4집 앨범 미이나와 동명의 타이틀곡으로 슈퍼주니어만의 매력을 담은 이른바 SJ 펑키 장르를 선보이며 활동 당시 KBS 뮤직뱅크 K 차트 1 의 3회, SBS 인기가요 뮤티즌송 트리플 크라운을 수상해 국내는 물론 대만 유명 음악 사이트 KKBOX에서 2011년도 한국음악 차트 음원 부문 1위를 차지하는 등 해외에서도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바 있다. 한편 슈퍼주니어는 오는 6월 30일 필리핀 마닐라에 위치한 몰 오브 아시아 아레나에서 독보적 콘서트 브랜드 슈퍼주니어 월드 투어 슈프 아르쇼 7 in MANILA를 개최할 예정이다. 정다훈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